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3절로 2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로 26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에 대해서 묻다가 예수님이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에 그 많은 재산으로 인해서 근심하고 그냥 돌아갑니다. 그 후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 얼마나 어려우냐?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낙타와 바늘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안 어울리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낙타가 아니라 밧줄 아니냐 이런 말을 해요. 왜냐하면 헬라어로 낙타의 발음과 밧줄의 발음이 아주 유사해요. 아주 약간의 차이예요. 그래서 잘못 들으면 밧줄을 낙타로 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밧줄이라 말한 걸 낙타로 잘못 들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리 타당성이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당시에 유대에서 모이는 사람들에게 설교하고 복음을 전할 때에 헬라어로 전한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제자들이 나중에 기록은 헬라어로 기록을 했지만 실제 당시 유대에서 쓰이던 통용어는 아람어였어요. 예수님은 아람어로 말씀하셨단 말이지요. 아람어로는 그 낙타와 밧줄이 비슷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건 설득력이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제자 3명이나 다 낙타로 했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낙타가 맞는 거예요. 그럼 왜 갑자기 바늘귀하고 낙타는 어울리지도 않는데 낙타가 나왔느냐? 우리는 잘 이해가 안 갈지 모르지만 당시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들, 유대인들은 금방 이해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예루살렘 성문은 어두워지면 그 성문을 닫아요. 큰 문들은 다 닫아요. 그래서 이제 드나들 수가 없게 되는데, 그러나 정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늦게 움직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주 작은 쪽문을 하나 열어놓은 게 있습니다. 그 문이 작아서, 그 큰 정상적인 성문에 비해서 너무 작아서 그 문의 이름이 바늘귀였어요. 작다는 의미로 바늘귀라고 별명을 붙인 이름이었어요. 그 바늘귀로는 사람이 간신히 통과하는 거예요. 낙타가 통과할 수 있냐? 스스로의 힘으로는 통과 못해요.
낙타가 싣고 있는, 낙타는 사실 짐을 실으려고 데리고 다니는 거잖아요. 낙타에 있는 짐을 모두 내려야 돼요. 모두 내리고 그것도 또 더군다나 낙타를 고개 숙이고 무릎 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 기어서도 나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뒤에서 사람들이 밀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간신히 통과할까 말까 해요. 정말 어려운 거지요. 근데 그거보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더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비유가 돼요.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짐을 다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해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자신의 재물을 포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거하고 좀 대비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낙타를 말씀하시고 바늘귀를 말씀하셨다라는 해석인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실은 그러니까 부자도 천국 갈 수 있구나? 아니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제자들의 이해를 보세요. 25절 보니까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할까 말까라고 그랬어요. 간신히 통과할 수도 있고 아예 못할 수도 있어요. 낙타 크기나 뭐 여러 상황에 따라서는. 근데 그거보다 어려우면 뭐예요? 통과 못하는 거예요. <laughs> 그거보다 어려우면 당연히 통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부자만 못 들어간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아니에요. 지금 제자들의 말은 뭐예요? 그런즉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부자가 못 들어간다면. 왜냐하면 당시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가르쳤냐 하면 하나님을 잘 믿는 자는 재물의 축복을 받는다라고 가르쳤어요. 그리고 실제로 부유해야 하나님 잘 믿기가 쉬웠어요. 당시의 율법주의로는. 당시 율법주의로는 어떻습니까? 때마다 제사를 드려야 되고 때마다 뭔가를 바쳐야 돼요. 그거 가난한 자가 하기가 어렵지요. 가난한 자가 율법 지키기 어려워요. 일주일에 꼬박꼬박 하루씩 쉬고 또 여러 가지 그 율법의 제한들이나 조항들을 가난한 자가 지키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부자는 지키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부자가 천국 가기 더 쉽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자가 천국 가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럼 도대체 누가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부자는 못 가도 가난한 사람은 가, 이렇게 대답하셨나요? 아니요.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결국 뭐예요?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천국 가는 거 불가능해요. 사람의 노력으로 불가능해요. 율법으로 불가능해요. 사람의 철학, 사람의 돈, 사람의 정의, 사람의 도덕, 사람의 어떤 노력과 사랑, 헌신 다 천국 가기에는 부족하고 불가능합니다.
결국 뭐예요? 하나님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는 구원은 결국 은혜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이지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어도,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의 백성 되었어도 자랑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저 감사할 뿐이죠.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고 감사하는 거지, 내가 잘 믿어서 아니에요. 내가 헌신해서 아니에요. 내가 기도 많이 해서 아니에요. 은혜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모두가 다 은혜로 천국 가는 거예요. 부자든 가난하든 똑똑하든 미련하든 명예가 있든 없든 죄인이든 거룩한 사람이든 관계없어요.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 얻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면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믿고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내 능력으로 구원받는다는 어리석은 욕심, 어리석은 교만한 마음 버리고, 그리고 또 여러분 반대로요. 내가 이거 할 줄 아는데 천국 갈 수 있어. 이것도 교만이지만요. 반대로요. 난 이렇게 호밖에 안 되니까 천국 못 갈 것 같아요. 이것도 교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된다고 하셨거든요. 예수 믿으면 구원하시겠다고 하셨거든요. 내가 보잘것없고 내가 연약할지라도 예수님이 나를 이끄시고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난 부족하지만 주님이 끌고 가십니다. 주님이 들어가게 하십니다. 우리 이걸 믿는 거예요. 이걸 믿기 때문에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고 찬양하며 감사하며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원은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합니다. 그 가득한 은혜를 감사하고 기뻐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보잘것없고 능력없고 무능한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그 십자가의 크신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으셔서 우리를 천국 백성 삼으시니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의 나라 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보잘것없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기억하고 당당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의 사랑과 은혜를 수많은 사람에게 증거하고 나타내며 겸손히 주님 앞에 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